국민들 수돗물 얼마나 깨끗한지 잘 몰라요. 사소한 것 하나라도 안전하게 검사하는 수돗물 탐구 생활. 세계적인 우리 수돗물편. 오늘도 할 일 없이 방바닥만 긁고 있는 남자에게 전화가 와요. 출장 때문에 지방에 내려간 누나예요.
아, 왜?
퀵 서비스로 중요한 서류가 오니까 잘 받아놓으래요. 귀찮아 죽겠지만 그동안 받은 용돈과 앞으로 받을 용돈까지 생각해 쿨하게 받아주기로 해요.
아, 알았어. 어.
초인종이 울리자 남자가 냉큼 달려나가요. 서류 봉투를 받은 순간 남자의 눈이 튀어나와요. 우수고객 감사 이벤트 유럽 일주 여행권 동봉이라는 글씨에 눈알이 돌아가요. 남자는 여행권이라는 말에 아무런 생각 없이 판도라의 봉투를 열어봐요. 아싸 가오리, 이것만 있으면 당장이라도 유럽 일주를 떠날 수 있대요. 슬쩍할까 약 영 점 일 초 생각한 후 남자는 망설임도 없이 누나의 티켓을 갖고 출국해요. 공항은 머리털 나고 처음인 남자. 허옇게 텅텅 빈 여권에 도장이 찍힐 생각에 이제야 해외여행이 실감나요. 한창 행복에 젖어 있는데 전화가 와요. 누나예요. 통화 버튼을 누르자
야, 이 삐리리야! 후시딘을 발라도 시원찮은 식해! 평생 폭풍설사하게 만들어버린다!
온갖 저주의 말이 쏟아져요. 반사. 남자는 쿨하게 누나를 무시하고 그대로 출국하기로 해요. 스위스에 도착한 남자는 트레킹을 시작해요. 하지만 겁없이 덤빈 알프스 트레킹. 온몸의 샥신이 다 쑤시고 결려요. 이러다간 뼈와 살이 분리될 것 같아요. 저질 체력 때문에 내가 걷는 이 길이 황천길로 가는 지름길인 것 같아요. 몇 시간씩 걷기만 하다 보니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도 서라운드로 진동해요. 트레킹은 이제 그만. 끈기라고는 약에 쓸래도 없는 남자가 그냥 밥이나 먹기로 해요. 자리에 앉은 남자는 바디랭귀지로 웨이터를 부르더니 water, water, 옹알이를 해대며 물부터 찾아요. 마시고, 따르고, 마시고, 따르고, 또 마시고, 또 따르고, 꿀꺽꿀꺽 잘도 넘어가요. 이제야 몸이 수분으로 채워진 기분이에요. 밥까지 배 터지게 먹고 계산을 하려는데 이런 젠장 시베리아 호랑이 같은 시츄에이션을 봤나.
Did you enjoy your meal tonight? Is there a problem?
스위스에서는 물도 돈을 받는데요.
It's not free, sir. It's not free.
나 뿌리?
No.
멋모르고 열 잔 넘게 마신 남자는 물값 때문에 개털됐어요.
남자의 해외여행 개고생은 이게 끝이 아니에요. 독일에서는 석회질이 많아서 그냥 수돗물은 마시지도 못한대요. 목말라도 맥주, 밥 먹을 때도 맥주, 술 마시고 싶어도 맥주. 계속 마시다 보니 애미애비도 못 알아볼 지경에 멍멍이가 됐어요. 그렇게 마셔대니 위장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어요. 유난히 민감한 남자의 장이 난리 부르스를 쳐요. 맥주 마시면 꼭 폭풍설사를 하는데 잊고 있었어요. 누나의 저주대로 이성을 잃은 괄약근 때문에 화장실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또 들어가요. 다리는 후들후들, 몸을 제대로 못 가누는 남자는 이제는 끝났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우산이에요. 누나의 저주는 속편을 기다리고 있어요. 속을 비워낸 남자는 수분이 필요해요. 얼굴은 삼 일 굶은 유해수 아저씨로 빙의했어요. 어딜 가나 깨끗하고 시원한 물을 마실 수 있는 한국이 레알 그리워요. 역시 외국에서 하는 고생은 찌질이 잉여인간도 애국자로 만드나 봐요.
나 다시 돌아갈래.
미국이나 프랑스, 독일 등 유럽 대부분 국가에서는 석회질이 포함된 수돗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물로 세수를 하거나 목욕을 하거나 샤워를 하게 되면 피부가 거칠어지고 건조해지며 머리카락이 푸석푸석해지는 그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안전하고 맛있는 수돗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어, 기존의 정수처리 공정에 더해서 어, 입상활성탄과 오존 살균 처리를 한 물을 공급해서 수돗물의 맛과 안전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십 년은 늙은 남자가 드디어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해외여행 한 번에 우리 물의 소중함을 지대로 배우고 왔어요. 우리나라 수돗물 알면 알수록 정말 깨끗해요.